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중식을 제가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요. 집에서 자주 해먹던 음식이긴 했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성공했습니다. <laughs> 한 3, 4개월 만에 해본 건데 마파두부 뭐 어렵지 않아요. 요 농도 요런 느낌. 돼지고기 사용했고요. 뒷다리살을 사용했고요. 아, 우리 꼬마가 또 10개 선물. 꼬마야 10개 고맙다. 푸 꼬마님 10개 고마워요. 처음이 어서 오고 해서 약간 마파두부 똑같이 두반장 소스를 이용을 했는데, 저는 춘장 대신 원래 춘장이나 치킨 스톡이 좀 들어갑니다. 마파두부, 중국식 마파두부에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추장을 좀 넣어서 약간 매운맛을 살리면서 한국식으로 좀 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방금 맛을 봤는데. 대짜님 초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먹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이제 끄시고, 이게 금방 굳어요. 왜냐하면 전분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금방 이게 금방 굳습니다. 그래서 불을 켜놓은 상태였고요. 야, 나 양 보소. 돼지고기 많이 넣어야 맛있어, 이렇게. 마파두부 덮밥, 마파두부 덮밥, 고기 왕창 왕창, 고기를 많이 넣어야 맛있지요. 오늘의 요리 마파두부 덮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자잔! 휘리릭 봉 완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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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퀴즈 탐험 마파두부 덮밥 죄송합니다. 네. 냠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이게 이제 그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그 순두부 국밥 먹는 스타일로 요런 걸 먹어. 여러분, 제가 이제 먹방 진행할 때나 요리할 때는 채팅창을 많이 못 읽어드리는 부분, 예, 좀 이해해 주세요. 네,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아우, 야, 나 누가 데리고 갈까? 여봉, 나 오늘, 중식. 자기야, 뭐 해줄까? 저기 짜장면? 뭐 짬뽕? 마파두부 덮밥? 마파두부 덮밥. 여러분, 나 오늘, 여보, 나 오늘, 브라질식. 알겠어. 중동식? 오케이. 여자 개복 받았다. 아우. 아.
빚 없어. 내가 빚이 어딨어. 요거는 미역줄기. 미역줄기입니다. 미역줄기. 뜨겁지? 엄청 뜨거. 김 나는 거 안 보여? 밥 지금 퍼왔잖아. 밥 뜨겁지. 마파두부 뜨겁지. 두부가 얼마나 뜨거워. 근데 난 이렇게 뜨거워야 좋아. 천장 다 까졌어, 이미. 와, 진짜 맛있다. 이것도 달걀을 하나 으깨 먹으면 맛있어. 팁이야. 이것도 한국 사람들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 달걀을 여기다가 또 이렇게 살짝 으깨 비벼 먹으면 맛있더라고. 밥이랑 같이 해서. 대부분 맛있습니다. 네, 제가 한 거는 솔직히 실패한 적도 있지. 솔직히 실패한 적도 있는데, 맛있어. 계란. 제가 이태리 요리에 좀 약해요. 이태리 요리에 좀 약합니다. 근데 좀, 파스타 좀 약하고, 좀 못하고, 피자를 맛을 내기가 피자는 뭐 누구나 다 하는데 맛있게 하기가 힘들더라고. 피자는. 랍스터 스파게티 그때 했을 때, 재료비 4만 얼마 들어간 날, 랍스터 스파게티를 제가 했었는데요. 실패했었습니다. 우리 호크 어서와. 윤낭님, 윤낭님, 이번 주 토요일날 참석할 거죠, 윤낭님? 윤낭님 이번 주 토요일날 정모 참석할 거지?
직구님도 와야지, 당연히. 미성이 형! 미성이 형 왔구나. 네, 어서오세요, 형님. 미성이 형. 아, 일산 부동산 갑부가 10개 그 좀 추잡하네요, 형. 네, 형 쓰세요. 내일 1,000원 드릴게요, 형님. 네? 미성이 형! 미성이 형 10개 충전한 거 아니야? 20개 충전한 거였어? 미성이 형 또 10개 고마워요. 미성이 형! 형 뭐 하는 거야? 형 10개 또 고마워요. 아, 우리 영희 형이 은영이가, 영희가 또 100, 아, 영아! 은영아! 너 뭐고 또 100, 아! 100장짜리 은영아! 아, 나 미치겠네, 쟤 때문에. 아니, 영희가 깜짝이야. 100, 100, 100. 리액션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할 때는. 예, 말들이 많아갖고, 제가 리액션 좀 자제할게요. 은영이가 또 100, 100, 100, 100, 300개 별풍선 좋아. 미수형 어서와. 미수형 어서오고. 100, 100, 100, 100 또 300개 별풍선 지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은영이. Thank you. 은영이가 어제 녹방에다 1000개 쌌어. 꼬마야! 또 10개 고맙다. Thank you. 야, 이게 모자르네. 마파두부, 마파두부, 마파두부. 부들부들 꿀맛, 부들부들 잼. 아, 마지막 건 싹 다 비벼서. 귀엽다고요? 고맙습니다. 야, 이등치에 귀엽기라도 해야지. 안 그래? 응? 이등치에 뭐 귀엽기라도 해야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빠밤 빠밤 빰 빠밤빰빰 빠바바밤 빠밤빰빰. 아, 죄송합니다. 귀여운 척 죄송합니다. 아, 근데 어머니가 밥을 너무 많이 주셔. 어머니 맨날 나보고 살 안 빼? 이래놓고 밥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 여러분, 동치미입니다. 동치미. 어우, 야야야. 야, 덩치미 뭐야? 야, 덩치미는 뭐야? 응? 계란 노른자. 아, 노른자 이렇게 하는 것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 지금 방금 만들었습니다. 우리 형이 또 10개, 아, 나 진짜 뭐야 또. 우리 모형 누님이 또 100점 선물, 100, 100, 100, 100 선물 감사합니다. 모형 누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아, 우리 미성이 형 또 10개 감사드리고요. 처음아, 그래, 들어가. 처음에 들어가. 또 미역줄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요것만 먹어. 미성이 형! 10개 또, 아, 저 형 왜 저래, 진짜. 형, 나이 먹고 그러는 거 아니야. 미성이 형! 밑에 꼬마들도 그냥 다 그냥 던지는데, 그거 형 굳이 그거 쪼개갖고, 그거 쪼개고, 쪼개고, 쪼개갖고, 형, 진짜 형 레벨 떨어지게 형 진짜 똥 뜯어? 미성이 형 10개 고마워. 응? 요거트님 오셨구나. 우리 요거트님 어서오세요.
에? 만든 겁니다. 시킨 게 아니라. 아우, 야야. 동치미 예술이다. 잠영원님께서 맛없게 생겼는데 맛있게 먹는다. 저는 맛없으면 안 먹어요. 참고로. 방송하다가도 맛없으면 버립니다. 그냥. 안 먹어요. 예, 두반장으로 만든 겁니다. 심통준하님 덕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요리는 주로 어머니한테 배웠습니다. NBA님, 팬가입 고마워요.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귀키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서든 합니다. 오늘 할 거야, 오늘 할 거야. 아, 와, 진짜 배부르다. 미성이 형! 10개 감사합니다. 아우. 아, 자, 녹화는 여기까지. 뿅!